아니 이걸 또 때려 죽이네. 아니 이 사람은 손을 때려 죽여서 밟는 걸 왜 못하는 거야?
아니 일단 비벼. 이 양념이 비벼.
밟는 건 살에 닿잖아.
아니 손도 살 닿잖아요. 아니 뭘
근데 얘는 음식이잖아.
처음으로 우리가 조태호보다 약해 보인 장면.
아니.
주워다 먹지 그랬어. 네? 주워다 먹지 그랬냐? 어?
안녕, 유튜브 구독해.
아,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앵야.
아, 약간 뭔가 제가 이렇게 합방 이런 걸 안 해봐가지고 좀 제가 좀 찐따가 예.
네. 맞아요. 좀 약간, 네, 맞아요. 좀 그 냄새 나더라고요.
예. 아, 제가 냄새 난다고요?
과로사님 약간 게임에 되게 진심으로 참여하셨었어요?
네, 전 진짜 시작부터 끝까지 진심이었어요.
아, 정말. 아, 진짜 1등을 정말 하고 싶으셨어요?
아, 이게 왜 그때 더 진심이었냐면 이미 나는 나락갈 만큼 나락을 갔다.
네. 네.
더 이상 내려갈 그 구멍은 없다. 해가지고 예.
와, 멋있다.
아, 이 생각으로 나갔어요.
근데 만약에 제가 저 때문에 탈락을 하셨으면은 어땠을 것 같아요?
어땠겠냐고요? 그리고 그 귀뚜라미 방 안에 넣어놓았을 것 같았는데 그냥 밀어버렸어요, 진짜로. 열받아가지고. 근데 저 솔직히 뽀꾸미님 덕분에 좋은 그림 나온 거잖아요?
네, 맞아. 그것도 맞지?
그렇지.
응.
뽀꾸미님 거기서 부침개 안 굽고 저는 안 구웠으면 제가 욕받는 일도 없었고, 예.
응. 그건 맞아.
탭댄스도 안 나왔고, 정기씨도 안 굴렀고, 그런 이제 명장면들을 만들게 해준 사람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뽀꾸미 씨가 시초다.
맞지? 맞지?
아주, 예, 아주 잘 구웠죠, 저는.
그건 맞지?
아니야, 이게.
안녕하세요.
아, 여기 진짜 놀라셨나 본데?
아, 저는 진짜 벌레 자체를 너무 싫어요. 이때 이제 다음 차례 기분이 어땠어요? 이때 심정. 아니, 한번 들어봅시다. 내가 궁금해. 이때 어땠어요?
아니, 근데 진짜 처음에 이게 멀리서 바라볼 때는 당연히 무서웠는데 약간 자기 최면 같은 거였어. 아, 하자, 하자, 진짜. 아, 빨리 하자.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근데 이게 막상 가니까 너무 무섭더라고요.
네, 저도 이때 표정 보면은 이 사람 건너면 내 차례다. 이거 X다. 이 생각 존나, 예.
아, 약간 그런 표정이야.
했어요. 처음에 욕박을 생각이 아예 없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이 표정이 이 사람 건너면 내 차례다. X다. 나 이거 못한다. 이 생각으로 그냥 가득 찼어, 진짜. 네. 저도 저때 표정이,
<laughs> 과로사님 점점 시간 지날수록 표정이 일그러지고 있는.
저때
<laughs>
나만 진심이야. 나만 너무 올라왔어. 어?
4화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예, 홍어 젤리.
저게 뭐야? 삭힌 홍어 젤리?
이거 먹을 수 있어요?
근데 홍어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잘 먹지 않나?
아, 저는 저기에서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 야채도 못 먹는 거. 김치, 마늘, 이런 것도 잘 먹어요.
아, 마늘은 양파는.
예, 생마늘. 구운 양파만.
아우, 씨, 그냥 좀 먹지 좀.
썩은 오리알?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뭐야, 이거.
와, 아, 근데 빡세긴 하네.
내심 찍어야 돼.
와, 저걸 한 입에 다 먹는다고? 와, 진짜 싫겠다.
아, 이게 뭐야.
와, 근데 이건 진짜.
아, 배부를 것 같아, 진짜.
김밥이야?
와, 이건 진짜.
닭발인 것 같은데.
나 이거 봤는데 이거 심각하더라고.
스트리밍?
왜 이게 뭐야?
수르 스트리밍 알아요?
이게 뭐예요? 세계 최악의 악취 음식이라고 알려진 요리라는데?
예.
사람의 대변 냄새며 하수구 <laughs> 냄새에 가까운 구린내. 이런 걸 왜 먹는 거지?
와, 잠깐만. 왜? 아, 잠깐만. 아, 뭐, 아니네, 아니네.
아, 나 진짜 저때 졸라 놀랬어.
와, 진짜 미럼 어떻게 먹어, 이거를.
근데 이거 맛있어.
아, 국수가 맛있어요? 아니면
아니, 이거 미럼이 맛있어요.
뭔 맛이에요?
약간 그냥 고소한 맛? 그리고 이거 우마게임 촬영 이후에 그냥 제가 따로 미럼을 먹었거든요?
어?
건조된 미럼? 그냥 따로 그냥 나 혼자? 근데 맛있던데?
와, 이게 살아있는데?
아씨. 아, 얘네를 일단.
아니, 이걸 또 때려주네.
예.
아니, 이 사람은 손으로 때려주면서 밟는 걸 왜 못하는 거야?
아니, 일단 비벼요. 이 양념에 비벼.
밟는 건 살에 닿잖아.
아니, 손도 살이 닿잖아요. 아니, 뭘.
근데 얘는 음식이잖아.
처음으로 구미가 조태원보다 강력해 보인 장면.
<laughs> 아니 근데 음식은 입에 넣으면 안 보이잖아, 내 눈에.
아니, 때리기 전까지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죽이려고 때린 거지.
더 17인제.
그냥 거기가 밟는 것도 그냥 주먹으로 다 때려 죽이지 그랬어요. 예?
근데 걔네는 살아있잖아요.
어휴, 살아있잖아, 이것도!
<laughs> 아, 그런가? 아, 그런가? 저 그런 거 같네? 근데 이거 먹는 거잖아. <laughs> 아니, 먹는 거는.
주워다 먹지 그랬어요. 네? 주워다 먹지 그랬냐, 어?
아, 그러게. 밟고 죽은 거 먹고, <laughs> 먹으면서 지나갔으면 <laughs> 개꿀잼이긴 했겠다.
게식 벌칙을 성실히 취식하지 않은 참가자는 추가 페널티를
아니, 이거 진짜. 아, 이거 진짜 개오바야. 아, 이거, 아니, 근데 이건 진짜 좀 아닌 것 같아. 이거는 뭐 요리가 된 것도 아니고, 이게 벌레지, 이게.
그냥 곤충을 먹어야 되는 거잖아.
이건 밥 위에 그냥 벌레를 얹어놓은 거잖아, 이거는.
안 돼, 이거 못해.
아, 이게 실제로 있는 음식이라고?
이건 못.
이게 있는 음식이라고? 이걸 이렇게 먹는다고? 아, 개오바야.
먹는 순간 달게 다 느껴질 듯.
아, 진짜?
아, 진짜.
와, 나 이게 제일 센 것 같은데?
이게,
아, 개오바야, 진심!
아니, 이건 진짜 개.
아, 나 이거 보는 것도 못, 아! 아, 보는 것도 못하겠어.
아, 나 심지어 이거 밥 먹으면서 이걸 봤는데, 바로 그 화장실 갔다니까?
아, 진짜. 와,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으아!
와,
진짜. 아!
바삭바삭한 껍질과 지라의
와,
아, 소리 봐.
맛과
딱딱한 거 봐.
개오바야,
날개
저거 어떻게 먹어?
진짜.
군침이
아! 아니, 그냥 생 벌레를 씹네?
이 정도 게식이면 이거 못 먹었어도 나락 안 갔을 것 같지 않아요?
아, 벌칙으로 이거 났어요.
이 정도면은 시청자들도 솔직히 인정 아니야?
그래, 나였어도 그냥 내가 이걸 먹는다고 쳐도.
아, 이거는 못 먹어도 인정이야, 진짜로.
저때 생각나네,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저때.
여기 올라갈 때 기분 어땠어요?
너무 높아가지고 제가 고소공포증이 있거든요.
아, <laughs> 왜 이렇게 온갖 그런 건 다 있지?
저 진짜 있을 거 다 있어요.
근데 머리카락은 없네요.
머리카락 있으신데 왜 그래? 저요?
저요?
네.
오늘 망둥어 공포증도 생기시나요?
<clears throat> 다시 날 거예요.
저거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지.
알았어. 이거 왜 이렇게 비장하세요?
아, 이때 약간 그거 있었어요.
<laughs> 이건, 아, 그래요?
기선제압. 기로 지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라, 저는 진짜 어떤 사람이 나오든 다 때려 죽일 생각으로 나오는 거라.
사실 제가 과로사님 부른 이유는 아까 그 마지막에 진지한 그 표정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같이 보면 더 재밌을 것 같아서 <laughs> 그래서 불렀습니다.
네.
예. 아무튼 4화 리뷰 너무 재밌게 했고 어떻게 재밌으셨나요?
저는 재밌었죠. 예.
재밌었습니까?
저는 솔직히 그때 제가 솔직히 욕을 받고 와서 미안한 감정도 있었고.
네. 아, 진짜요?
당연하죠.
나한테 미안한 감정을 느꼈다고? 전혀 그럴 필요가 전혀 없는데?
그래도 욕을 했는데.
딱 방송이죠? 그죠?
아, 예, 그쵸, 뭐.
나 욕 박으셨을 때도, 와, 씨, 속으로 내가 그때 눈물을 떨어뜨리고 있었지만, 속으로, 와, 씨, 방송 존나 잘한다. 이 생각, 나 하고 있었어. 와, 여기서 바로 이 편집점을 찾아버린다고? 아, 그 생각하고 있었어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또 재밌는 콘텐츠를 같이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아, 예. 언제 연락 한번 주십시오.
저 뭔가 컨텐츠 같은 거 있으면 과로사님이랑 무조건 팀할 거예요.
욕 두 배로 더 먹고 싶죠.
<laughs>
예?
솔직히 진짜.